뷰티 크리에이터 결이 아닌 르마하의 대표로 말씀드립니다. 반지괄사에 이은 역작 완벽한 육각형 세안제 르마하 요거덤 딥 클렌징 밀크가 드디어 출시됩니다. 클렌징 자극력 영 퍼센트, 자외선 차단제 완벽 세정, 이중 세안 해방에 피지 각질 관리까지. 런칭 라이브 혜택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셀프케어 결이 아닌 르마하의 대표 김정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름아름 아시는 분들만 알고 계시던 저희 클렌징 밀크 개발이 일 년 팔 개월 여여 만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야흐로 팔 년 전에 저의 첫 유튜브 영상이 바로 클렌징 밀크 영상이었어요. 굉장히 어설프고 지금 보면 정말 손발이 오그라드는 영상이지만 그때의 작은 날갯짓이 클렌징 밀크를 만들게 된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저는 클렌징 밀크가 굉장히 생소했던 십 년도 더 된 예전부터 해외 직구로 클렌징 밀크를 구입을 해서 사용을 했었어요. 왜냐면 십 대 후반부터도 굉장히 피부가 울긋불긋한 예민한 피부였고 쉽게 붉어지고 트러블도 잘 올라왔고 막 까칠하고 건조한 그런 피부였기 때문에 굉장히 컴플렉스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관심도 많고 피부 관리를 자연스럽게 꾸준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게 됐었는데 클렌징 밀크로 사용하고 나서부터 제 피부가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었어요. 그러고 나서 저의 클렌징 밀크 사랑이 시작이 된 거죠. 그러면서 정말 여러 가지 클렌징 밀크 콘텐츠들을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한 결과 정말 많은 간증 댓글들이 올라왔어요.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다, 고맙다, 막 이런 구독자님들의 댓글들을 보면서 자신감도 얻고 보람도 느끼고, 제가 클렌징 밀크를 개발하게 된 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수순이었던 것 같아요. 클렌징 밀크를 워낙에 좋아하고 오랫동안 사용을 해오면서 느꼈던 불편한 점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클렌징 밀크를 쓰면서 궁금해하시고 약간 불안해하셨던 요소들, 그리고 개인적인 저의 어떤 갈증들 때문에 클렌징 밀크를 개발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 그 결과 만족할 만한 클렌징 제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앞에 들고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이 화장품 하나가 만들어지기까지 어떠한 과정을 거치는지, 그리고 제품 개발을 원하시는 꿈나무 분들도 되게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제품 출시하는 과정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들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정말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과정을 요약을 해봤는데 이렇게 보이는 것보다 훨씬 상세하고 디테일한 과정이 들어갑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지금 이 방법들이 정석적인 진행 과정이라기보다 아마 개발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좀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들이 절대 순차적으로 평화롭게 진행되지 않는다. 오늘은 또 어떤 일이 터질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다이나믹한 과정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장품을 만들어서 유통, 판매를 하려면 제일 먼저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좀 번거로웠는데 우선 정부에서 원하는 자격 조건을 갖추고 책임 판매업에 관련된 서류를 준비를 하고요. 책임 판매업 강의까지 수료가 완료가 돼야 됩니다. 그러고 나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필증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필증이 있으셔야 화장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품 기획에 들어가는데 시장 조사나 현 트렌드 조사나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제품이 현 시장에서 팔릴 것인가, 그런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기획서를 만드는데 내가 만들 제품을 조금 더 명확하게 그림을 그리면서 좀 확신도 가지고 타인에게 공유해 줄 수 있는 그런 문서로 잘 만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품 개발 의뢰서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품 개발 의뢰서랑 아까 기획서와 한 끗 차이로 달라요. 제품 개발 의뢰서 같은 경우는 제조사에서 제품의 내용물을 만드는 분들과 소통을 하려는 목적으로 조금 더 명확하고 간결하게, 그리고 내가 어떠한 내용물을 만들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에이포 용지 한 장에다가 적는 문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개발 의뢰서에는 내가 만들 화장품의 종류, 성질, 용량부터 제형감, 성분, 향, 색깔, 용기 등등등 제품 내용물에 대한 내용들이 아주 명확하면서도 확실하게 들어가야 되고요. 명확하고 확실할수록 내 머릿속에 있던 제형감들이 구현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내 머릿속에 있는 제품을 가장 잘 구현해줄 제조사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꼭 알고 가셔야 될 꿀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해서 모든 공장들이 다 음식을 잘 만들지도 않을 뿐더러 공장별로 잘 만드는 종류들이 따로 있잖아요. 어떤 공장은 면을 너무 잘 뽑는다든지 튀김을 너무 잘 튀긴다든지 각각의 특성들이 있는데, 내가 짜장면을 만들 건데 튀김을 잘 튀기는 공장에다가 맡기면 안 되고 면을 잘 뽑는 공장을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화장품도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내가 구현하고 싶은 내용물의 우선순위들을 잘 구현해낼 수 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제조 설비들이 최신 시설이면서 위생적인지, 이거는 기본적인 사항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샘플 테스트를 귀찮아하지 않으면서 열정적으로 끝까지 뒷심 있게 계속 해줄 수 있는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클렌징 밀크를 만들 때 이런 부분을 가장 염두에 두고 개발을 했어요. 첫 번째로는 일 차 세안만으로 피부에 뭐 자외선 차단제라든지 데일리 메이크업들이 깨끗하게 세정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상응하게 클렌징 제품을 좀 전문적으로 잘 만드는 제조사를 선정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피부에 도포를 했을 때 흘러내리지 않으면서 롤링을 했을 때 너무 뻑뻑하지 않게 부드러우면서 가볍게 잘 퍼지는 중점도의 제형감을 구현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였고요. 세 번째로는 클렌징만으로도 피부가 좋아져야 하기 때문에 no 인공색소, no 인공향료, no 화학계면활성제, 그리고 no 피부에 안 좋은 기타 등등의 기본적인 성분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삼 번을 충족시키려면 성분에 대해서 임상 데이터나 제형에 대한 샘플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제조사를 선정을 해야겠죠. 그리고 네 번째, 용기적인 부분으로는 시원하면서도 우수한 펌핑력이 있어야 되고 뭐 용기에 있어서도 위생적으로 리필이 가능한 그런 용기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제조사를 선정을 했고요. 이제 샘플 테스트. 이 과정이 가장 길고 지루한 싸움입니다. 내가 원하는 제형 내보고 써보고 수정하고 다시 샘플 맡기고 다시 나오면 써보고 뭔가 아니다 싶으면 수정해서 다시 샘플 만들고, 이거의 무한대의 반복을 거쳐서 드디어 최종 샘플이 픽스가 되는 거예요. 샘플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 과정이 더 길어지는데 저희 클렌징 밀크가 너무나도 늦게 나오게 된 이유도 이 샘플링 과정이 너무 길었기 때문이에요. 그만큼 굉장히 제형감에 공을 들였다. 픽스가 되고 나면 그 성분을 가지고 또 안정성 테스트라든지 원재료 품질 검사 같은 것들이 이뤄지게 됩니다. 테스트를 완료하고 나면 인체 실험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화장품들 상세 페이지 같은 데 보면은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 탄력 개선 몇 프로 임상 완료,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내가 원하는 테스트를 비용을 지불을 하고 사람들을 모집을 해서 테스트를 하는 건데요. 국내에는 굉장히 많은 임상 이 연구소가 있어요. 그 임상 연구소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테스트를 하는 데를 선택을 해서, 요거라는 목적은 아무래도 우리 소비자들에게 아, 우리 제품은 말로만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실험을 통해서 이런 결과를 입증받았어 라는 어떤 객관적인 자료를 보여주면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하나의 장치인 거죠. 클렌징 밀크로 무언가 인증을 받은 제품들이 크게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클렌징 밀크만으로도 자외선 차단제가 깨끗하게 지워져요? 라든지 클렌징 밀크만 가지고 세안해도 피부에 각질이라든지 피지 제거가 되나요? 라든지 여러 가지 불안한 요소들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를 확실하게 임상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보여드려야겠다. 그래서 저희는 무려 칠 종의 임상실험 결과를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심하고 사용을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드디어 화장품 용기와 부자재 같은 것들을 결정하고 픽스하기 시작합니다. 샘플 테스트를 하는 단계에서 부자재 선택, 용기 선택하고 디자인 입히는 것들부터 마케팅 플랜까지 이 모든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때 내가 이제 만들고 싶은 내용물과 잘 맞는 용기를 선택하고 거기에 맞는 뭐 패키지 디자인이라든지 생각해서 여러 가지 부자재 업체들과 컨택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끼워보고 다듬어보고 맞춰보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도 굉장히 힘들면서도 굉장히 재미있는 과정들인데 이때 아마 개발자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굉장히 많은 선택을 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 감정이 항상 올라오게 되죠. 예를 들면 친환경을 지향하지만 사용하는데 또 불편함은 있으면 안 되는 그런 두 가지의 모순 속에서 브랜드의 방향성을 비추어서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사실상 많이 쓰지 않는 재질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설득을 통해서 대량 생산하는 과정도 필요하고, 그리고 세상과 타협을 해야 되는 어떤 지점도 있지만 내가 만들고 싶은 제품에 대한 어떤 본질적인 욕심은 또 버릴 수는 없고 하는 그 고뇌 속에서 이제 선택을 하면서 하나하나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잘 만든 제품이라는 것은 그냥 어떠한 설명 없이 이 제품을 사용만 했는데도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 제품을 만들었는지가 느껴지면서 감동을 받게 하는 그런 제품들이 정말 잘 만든 제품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품을 만들기 전에 타겟층을 설정을 하잖아요. 근데 그 수천 수만 명의 타겟층을 만족시키기 이전에 가장 먼저 만족시켜야 될 사람은 사실 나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들고 싶은 제품을 명확하게 잘 만들어서 만족을 하고 나면은 그 제품은 어느 누가 사용을 하더라도 그 진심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용기 선택하고 디자인 입히고 용기별 무게, 크기에 맞춰서 카톤 박스를 제작을 하고 품질 검사와 제품 생산까지 완료해서 물류센터에 입고가 딱 되고 나면 소비자분들과 만날 준비를 또 해야 됩니다. 마케팅 플랜을 세워서 컨셉에 맞춰서 사진 촬영도 하고요. 상세 페이지, 문안도 만들고 프로모션 관련 행사 이런 것들을 기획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신제품 출시를 알리는 콘텐츠를 만드는 것 자체가 저의 사전 마케팅 플랜 속에 포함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반지괄사에 이은 두 번째 역작 르마하의 요거덤 딥 클렌징 밀크가 출시가 됩니다. 저희 첫 런칭은 바로 내일 칠월 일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유튜브 쇼핑 라이브를 통해서 선보일 예정이고, 르마하의 유튜브 채널과 셀프케어 결 유튜브 채널 함께 연동을 해서 동시 송출을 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미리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방송은 씨제이 온스타일의 쇼호스트님이면서 요즘 굉장히 핫한 최하정 쇼의 메인 멤버이신 김선희님과 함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칠월 일일에 봬요. 칠월 일일 날 봬요. 런칭 때 봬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런칭 기념으로 역대 최대 혜택, 할인율을 가지고 당연히 왔고요. 먼저 본품으로 요거덤 딥 클렌징 밀크 삼백 밀리리터와 리필형 이백 밀리리터, 그리고 요거덤 딥 클렌징 밀크와 함께 쓰면 찰떡궁합인 클렌징 솜, 휴대용으로 공기 접촉 없이 클렌징 밀크에 넣어 다니기 딱 좋은 airless dispenser까지 오직 라이브 중에만 최대 혜택가와 푸짐한 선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성과 이벤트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이 제품이 하나가 나오기까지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의 피땀 눈물 그리고 관심들이 모여서 이 제품 안에 녹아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초심을 잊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열심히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자라는 마음을 항상 되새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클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칠월 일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꼭 놀러와 주세요. 제발 제발 와주세요. 한 번만 댓글 한 번만 해주세요. 너무 구차한가? <laughs> 너무 구차해?